와따 이거, 이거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나이스캐처 와 홈런 넣었다 기야미쳐버려는데 되게 조금 비 생각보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치박입니다 3할 3푼 9리로 미그를 씹어먹고 있는 박매직의 신출기모란 데모. 이제 시즌도 두달 남짓 남았는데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아, 미쳤다. 머릿결. 비달사순 네. 연락주세요. 이거 카메라를 여러분 제가 DD 모드할 때더잘 치고 싶어서 이렇게 뺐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나의 몸뚱아리를 다 보여주는 이게 더 방송적으로 재밌지 않을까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야 머릿결 찰랑찰랑. 아 근데 좀 평소에 하던 거랑 좀 다르긴 하구나 아 그러니까 어때 카메라 각도랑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저의 실력은 인정? 갔다 퍼펙트 홈런 뚜리런 아웃 오브 다시고 26개째 치고 있습니다. 내가 좀 난이도를 낮추고 낮춰서 하고 있긴 해요. 잘라진 거 아니야? 이거 토큰 이렇게 벌어야지, 7개씩 벌어야지. 아, 지금 3가지인데 뭔 소리야? 얄모시세요 무슨 링, 그거. Oh, nice 어볼잘 참았죠? 볼잘 참았죠? 아 심판한테 돈을 먹이다니 뭔 소리야 바라는 데다아아이 3볼에서도 적극적으로 배팅하는이 실력 갔는데? 한가운데 몰렸어 실투 나의 퍼펙트한 컨택으로 시원하게 쪼개지는 소리 들으셨죠? 아 우리 워싱턴 감독님 당신은 방매지게 진 거야. 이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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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은이이거은 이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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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은 이쪽 이쪽은 이쪽이 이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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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이쪽이 이쪽은 아이아이이쪽이다감이 왔어. 이쪽이야. There's a swing and a drive. And it's off the wall. Makes the turn and heads for second. And it's a double to start the game. I'm going to start the game. I'm going to start the game. I'm going to start the game. I'm 준기하는 아, 애가 홈 던지는 거아니어홈 보면서 갑니 여전히 잘하죠? 봤는데? 연주 <laughs> 한번 들어갑니다. 한화에서 하면 딱이다 진짜 이진영 자리 매지가 박진영으로 가자. <laughs> 어 정우영! 정우영! 정우영이다! <laughs> 정우영 이 어? 자, 1, 2로 홈홈 상황이다. 안 타면 홈. 보여주자! 한 번! 아아아아... 야 표정 왜 그래? 가안타아 놓고 가안 아, 타맞아 놓고 표정 왜거 잡아줄게! 이번에 한 번! 내가 이번에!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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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인 줄 알고... 홈 수비만 생각하다가... 아니, 안 보여가지고 순간 당황해가 납니다. 퍽보다 스탯을 먼저 좀. 와, 하나 올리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 이제? 아, 템이 퍽 부스트에요? 어, 나 몰랐네. 그럼 무슨 퍽을 해야 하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일단은 스탯을 올이 지금 모르니까. 일단, 모르니까 좀 올려놓고 생각하자. 안긴 아, oh. 결정적인 순간에잘 치게 해주는 퍽 있을까요? 이쪽이다 이쪽이다 감았어 감춰봤어 왼쪽입니다 라인으로 칩니다 저 친구 On 제 발이 맞죠? 이럴 수가 망설여야 나한테 그 그래. 아니! 아니! 뭐해! 정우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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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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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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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안 잡은 게 아니! 야 봐봐! 아니! 저걸 왜! 아니! 왜 보냐고. 아니! 아니! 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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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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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봤는지 나한테 물었으면 어떻게아 진짜 나 이겨놓은 걸와개열봤네아왜안 찍는 거야 친거야어 브리또다 브리또 맛있는데 브리또 맛있게 한 숟갈 뜨겠습니다 투런 업런 갑니다 어 뭐야 아니 어왜어 아, 야선가 간마 음, 아 뭐야 음, 저 새끼 아어왜 음, 아, 멈췄지? 문제 걸인가? 왜 아니 왜 멈추는 거야, 3년에서. 아니, 짓발 아니, 오, 오. 당연히 가는 줄 알고 공 오니까 나는 같이 진짜 이어나다지 아니, this is a g 진짜 이 모든 플레이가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나온다는 게 신기하다. 진짜 양심 있으면 이 봐라. 아니 아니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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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Well, b 어? 어? 잡아. 잡았다. <웃음> <웃음> 아, 난 보험 설계 같은 거 있으면 잘했을 거 같아. 일부러 약간 늦추면서 딱 3면에서 잡아 떨어지게뭘 내가 다 해야 되고 저런 게 오야 근데 이 화면으로 하니까 스위퍼가 조금 더잘 보이는 거 같은데 뭔가 실려고할때 위기 시작해 갖고 안 쳤는데 방금까뭐 그쵸? 오 좋아. 그래가 온다. 원스리 배팅 찬스 온다. 이거 무조건 와. 가운데 온다. 그렇지. 노린대로 들어갔습니다. 가운데 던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제가 나가면 말루가 되기 때문에. 우수가 당연히 가운데 쪽으로 투구할 거라는 저의 어, BQ 이런 게 여러분 생각을 해야지 생각을 생각을 하면서 야구를 하란 말이에요 아휴 알못을 하고 야구 게임 하려니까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이곡 중에 중요한 순간에서 발동되는 쓸만한 퍽은 점프 스타트 쓸만하네 점프 스타트? 아 이거 한번 해보자 아까 알려주신 거 컨택, 웬 힐링 피치, 드론, 다운 러너 인 스코링 포지션 어? 이거 이거가 그거네 아 7회 이후 주자 상황에서 피어 피디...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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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제가 초구, 1구, 2구 많이 치잖아 초반에 그래서 이거 괜찮은 거 같아 이거 하나랑 폭넌친 뒷북, 하석에서 세대샷 맞을 확률 3 0를 늘려주는 개꿀받는 세레건니 레델 3은? 그런거 없습니다 아니야? 타자가 잘해 근데 퍽 없어도 사실 잘해가지고 큰 힘이 없을 듯? 주일로루 투아웃 와아 이거 쳐볼만 했는데 아 너무 너무 쟀다 너무 쟀다 하지만! 다음 공도 비슷하게 온 낮은 공! 아이게는가 야이 개 relay! g 이 t him! <목소리> 아 열심히 뛰어야 될거 아니야! 아 이걸 돌면서 슬라이딩을! m Get 판 i m Get AV 한번 봐.. t 거 i m 지금 매직 i 이란이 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 니 t 요 i m Get h 니 m Get h i 요 Get h 살짝 왼쪽 비큐 밀려칠 거야. 간다. 라인으로 옵니다. 아 씨. Right. 안던지는 척. 이로안 가냐? 아, 안던지는척이로 가면 던지려고 그 어, 이겼어. 정우야! 정우야자 이릅니다. 써둘 수도 있어. Well, 아니, 왜? 4, 4, 4. 아니, 초록색일 때 누르지 않았어요? 아니, 보고 누를 순 없잖아. 이거 게임이니까. 어, 너무 이상하다. 봉을 어떻게 보고 눌러서 봉을 못 보는데. 아, 열받네. 장타로 보답하네. 저거 넣어가지고 편집에 넣어가지고 댓글로 좀 받아야겠다. 나이스! 방금 수비 장면 여러분! 팀 있으신 분 댓글로 좀 적어주시죠! 초록색일 때뜨것 같은데 왜, 왜 이렇게 어렸을까요? 야! 왔다! 간다! 지금! 나이스 캐치! 아까 좀 빠른 거 같아서 살짝 기다렸다가 좀더 연두색에서 아 이거 추론을 치는데 어떻게 승부조작이라고 하나... 하성이 형이다. 하성이 형 복귀했구나. 미안해. 내가 잡아줄게 하성이 형. 미안해. 받으셨습니다. 어, 하성이 형 한국의 정입니다. 아 슬라이딩 조심해. 아 어깨 다쳐. 어깨 다쳐. 어 하지만 동점. 하성이다. 김하성 이번에 미안해 하성이 형이번엔 내가 잡을게 하성이 형 미안해. 하성 형 미안해. 하성 형 미안해. 하성 형의 결심사점 제가 막아버렸습니다. 아 이겼네요 정우 형 우리가 이겼어. 삼루 커치 잘못이야. 아, 내가 잘 던진 거예요. 아또팬 아, 서비스 좋죠? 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코파크 이 하성 형 때문에 좀 익숙한 곳이죠? 아, 여기는 외야수비 양양하게 할수 있는 곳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wow. 수영장 다이빙 하듯이 좀았다 봐봐. <목소리> 그라운드 <목소리> 키퍼한테 연락 와요. 죄송한데 다이빙 캐치 좀안 하시면 안 되나요? <목소리> 어? 야, 이거 2로 안 되지. <목소리> 형이야! 날치는 <목소리> <수는> 보는구만, <되는구나>, 그냥. 패타수, <목소리> <펩타지도 목소리> 너그 정도 아니다. 와, 다 이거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Please. 나이스 캐치! 와 봄노! 좋다. 혼다의 치기 야, 미쳐버릴. 근데 되게 oh. 조금씩 될 생각보다. 자, 1대 0에서 굉장히 좋은 수비, 1대, 1대 0에서 막아서 아, 이제 so 한 점차 할 만해라고 so 하려 so so 했는데 3점차. So 어, 3점 차할 so 만해. Oh. 3점 차도 할만해 두갈두갈자 달, 달. 출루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자 과연 제가 살린 이 찬스 우리 샌프란시스코는 오늘 말로 해서 과연 hey. 3대2까지 는 he 2점 만췄아내 홈런도 막아줬는데 골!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아나 클럽 가면 나 환영해줘 뭘뺀치 뭐, 맞아 내가 클럽에서 소롱 오라고 하지 야, 이게 옷왜 이런 패션감각, 하가, 아, 오줌 씨 야.